안녕하세요. 아기자기 다육공방입니다. 오늘은 날씨가 좀 흐립니다. 그렇지만 늘 여러분 마음은 밝고 좋은 하루가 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저희는 항상 다육이를 보고 이렇게 화분에 심을 때 늘 행복한 마음이 들잖아요. 오늘도 행복한 하루가 시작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육이는 이렇게 화분이 좋아야 행복할 것 같아요. 저는 이 트임분이 되게 다육이를 심어놨을 때 자연감이 있고 좀 자연스러운 미가 있어서 심어놓으면 튀지도 않고 되게 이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트임분을 만들 때는 항상 다육이를 심었을 때 예쁜 모양이 되도록 한번 만들고 있는데 여러분 마음에 드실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이렇게 보시면 목도 자연스럽게 좀 말아서 이렇게 만들었고요. 요거는 빨간 포트 하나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. 이렇게 있고요. 요거는 약간 타원으로 만들었어요. 타원으로 만들어서 약간 어린 철화 같은 아이들, 그런 아이들을 심으셔서 키우시면 예쁠 것 같아요. 요거는 두 개가 약간 세트감이 있습니다. 이렇게 세트감이 있고요. 저희 화분은 환원으로 구운 거여서 되게 더 소리도 좀 맑고 아이들이 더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요거는 창을 심을 수 있게 좀 크게 만든 화분인데요. 네, 이렇게 둥글고 크게 만들었습니다. 네, 이렇게 좀 큰 거고요. 요거는 약간 좀 길게 이렇게 해놨어요. 좀 늘어질 수 있는 아이들, 늘어지는 아이들을 심으셔도 이 자연스럽게 내려온 이 목선에 이렇게 늘어져도 되게 이쁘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. 이 목이 이렇게 늘어져 있어서 표현할 수가 있고, 요거는 좀 작은 창도 심으셔도 되게 이쁘고요. 좀 약간 아주 낮지는 않지만 그래도 좀 굳히는 아이들 여기다 이렇게 심으셔도 되게 이뻐요. 예. 저희 화분은 다리가 다 4개예요. 아주 작지 않은 콩분 빼고는 다 4개씩 달아서 뒤뚱거리거나 흔들리거나 그러진 않고요. 잘 버티고 밑바닥이 이렇게 튼실하기 때문에 어디에 놔도 쏟아지거나 자빠지거나 그럴 염려는 없습니다. 이렇게 작은 화분들도 있습니다. 이렇게.
이렇게 만들고 있고요. 여러분께서 한번 이 트임분을 느껴보시고 싶으시면 아기자기 다육공방을 한번 검색하셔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물건을 배달해 드릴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하루가 보람있고 늘 좋은 하루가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아기자기 다육공방 늘 응원 부탁드립니다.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